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디자이너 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쇼핑몰 디자인에 많이 활용되는 표현을 한번 이제 해보실 건데요. 자, 지금 이제 이렇게 이미지 보시면은 뭐 저희가 이제 상세 페이지에서 <laughs> 이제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어떤 상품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에서 만약에 이걸 본다. 그럼 이제 약간 어렵죠. 어, 요 사이즈를, 실제 사이즈를 내가 파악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써준단 말이에요. 이제 표기를 해주거든요. 그러니까 요때 이제 자주 쓰이는 게 요 양쪽에 지금 이렇게 화살표 달려 있는 거 보이시죠? 요런 라인 자주 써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만드시는 방법 간단하게 이제 하실 수 있는 걸 제가 지금 이제 알려드릴 거고요. 어, 요거는 제가 이제 이전에 여기 이제 보시면 어, 요렇게 이제 포토샵 라인 툴로 가격 할인 화살표 만들기. 어, 여기서 그 옵션을 좀 자세히 소개해 드린 게 있어요. 요거 한번 보시고 이제 따라 하셔도 어, 도움이 이제 되실 것 같아요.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요거 이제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이제 알아보실게요. 자, 제가 여기 예전에 했던 거는 좀 <laughs> 이제 눈을 좀 가리고요. 이제 화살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그거를 이제 만드실 때는 화살표 라인. 자, 요 라인 툴이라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금방 됩니다. 라인 툴 요거를 클릭을 해 주시고요. 자, 위쪽에 쉐입 모드가 이제 되어 있어야 되고요. 이제 필 부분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컬러 이제 하시면 되는데 거의 보통 이제 블랙을 많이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요 블랙으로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클릭하고요. 어, 영 여섯 개로 해서 자, 오케이 하고요. 스트로크는 없음으로 해주시고, 자, 옆에 보시면 이제 그 웨이트, 이 두께의 이제 값을 입력하라고 이제 되어 있어요. 그 이미지마다 다르겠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삼 픽셀로 설정을 해줬습니다. 자, 요거 맞춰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꼭 해주실 게 뭐냐. 자, 양 끝에 그 화살표 있었잖아요. 그거를 해주시기 위해서는 자, 이 설정 아이콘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해주시고, 자, 아래 보시면 제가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냐면, 자, 요 이제 화살표 만드는 게 요거거든요. Arrowhead. 그래서 스타트와 엔드 부분에 체크를 이제 다 동시에 이제 해주셔야 하고요. 자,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width 십육 픽셀, 자, length 값 십 픽셀로 제가 지금 세팅을 했거든요. 요렇게 입력을 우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게 이제 다 되셨다면요. 이제 그 다음에 자, 요 아랫부분 있죠. 여기에다가 클릭을 하면서, 클릭을 하면서 드래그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렇게 하시게 되면 지금 어때요? 바로, 이제 바로, 자, 자, 요렇게 이제 끝에가 이렇게 화살표인 라인이 생긴 거 확인하실 수 있죠? 그래서 굉장히 요런 작업할 때 편합니다. 그래서 제가 요것도 이제 클릭해서 이렇게 드래그 해보죠. 어, 요렇게 이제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위쪽도 클릭 드래그 요런 식으로 해서 금방 만드십니다. 어, 요것도 제가 막 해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이제 드래그를 이제 해볼게요. 어, 요렇게 해서 이제 사이즈 표기를 쉽게 이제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컬러도 이제 바꾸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 이제 보시면 레이어에서 자, 요거 이제 보이시잖아요. 어, 요 쉐입 모드로 만든 거는요, 요런 표시가 보일 거거든요. 자, 여기 있는 썸네일을 이제 마우스로 갖다 대시고 더블 클릭을 이제 하시게 되면 자, 컬러 피커가 뜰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뭐 내가 어, 정말 이렇게 튀게 하겠다. <laughs> 뭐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까요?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뭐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은 컬러를 이렇게 금방, 어, 바꾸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이제 작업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, 어, 화살표 있는 요 라인 이제 그려봤고, 뭐 이제 사이즈를 이제 표기해야 되는 이제 그런 작업이 있으시면 이제 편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 이제 그렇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